이게 발받침대. 무령왕릉의 비밀 이야기 힌트를 하나, 아, 하나 드릴게요.
뉴스 순서대로 이거 이름들을 띄어쓰기 없이.
정답입니다.
정답입니다. 열심히 추리해서 정답을 맞췄어요. 그래서 이제 다음으로 또 넘어가 볼게요. 우리의 무령왕이 묻혔던 터, 천구백칠십이 년도에 발견된 이곳. 무령왕릉.
무령왕릉.
정답입니다.
여기.
다음에 또 이런 기회가 되면 다른 미션으로 한번 더 도전을 해보고 싶어요.
교육적 효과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너무 재밌었어요.
가족 여행을 이렇게 하고 싶었는데 너무 즐거웠습니다. 백제 역사 미션 투어 화이팅!
백제 역사 미션 투어 화이팅!